갑진년 정월 초에 상제님께서 새끼로 동아줄을 굵게 꼬아 동네의 큰 나무와 형렬의 집 토방기둥을 연결해 묶으시니라. 이로부터 얼마 후 큰 눈이 내려 마을이 온통 눈으로 뒤덮이니 천지를 분간하기 어려워 물도 길어다 먹지 못하고 서로 오가지도 못하는 지경이 되거늘, 상제님께서 미리 메어둔 동아줄을 휘휘 돌리며 내두르심에 눈더미에 구멍이 뚫리니라. 이에 사람들이 나와서 넉가래와 나무로 눈을 치우고 길을 내니 모두 무고하게 지내는데, 옆마을은 눈을 치우지 못해 오두막이 허물어지고 길이 보이지 않아 마을 사람들이 도랑과 샘에 빠져서 인명이 많이 상하니라. 상제님께서 대구에 머무르실 때 하루는 아주 큰 골짜기에 가시니 양옆으로 아름드리 정자나무가 두 그루씩 서 있거늘, 상제님께서 한쪽 정자나무에서 골짜기를 가로질러 맞은편 정자나무로 날아가셨다가 다시 날아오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날아가셨다 오시고 이렇게 수차를 왕복하시더니 홀연 사라져 보이지 않으시니라. 이에 형렬과 호연이 길가에 쭈그리고 앉아 상제님을 기다리는데 어찌된 일인지 해가 져도 돌아오지 않으시거늘, 형렬이 하는 수 없이 둘이 가자 하니 호연이
캄캄한데 자빠지니까 안 걸어갈래.
하는지라. 형렬이 발감개를 풀어서 호연을 업는데 호연이
발 추울 텐데 어쩌려고 그래요?
하고 걱정하매 형렬이 안 추우니까 괜찮아 하며 호연을 업고 일어서려는 찰나 갑자기 등 뒤에서 누가 확 떠밀므로 둘이 함께 앞으로 고꾸라지니라.
이에 형렬과 호연이 뒤를 돌아다 보니 상제님께서 껄껄 웃으시며 내려놓아라, 내가 업고 간다 하시거늘 호연이
또 어디로 갈 참이에요?
하고 여쭈니 아무데라도 가자 하시니라. 갑진년 봄에 형렬과 함께 호연, 복남을 데리고 대구를 거쳐 태전의 계룡산에 오르시니 진달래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거늘 상제님께서 꽃을 꺾어 호연의 머리와 옷에 꽂아주시니라. 산에 오르시는 내내 막대기로 땅에 동그라미와 점을 그리며 공사 보시고 형렬에게만 무엇을 말씀하시므로 호연이 가까이 가서 들으려 하매 그만 중단해 버리시거늘 호연이 심통이 나서
왜 내가 오면 그래요?
하니 말씀하시기를 아는 체를 하면 네가 없어진다 하시니라. 이때 공사를 행하신 뒤에 상제님께서 손으로 무엇을 지휘하시니 어디선가 여인들이 밥상을 가져오고 다 드시고 나니 도로 가져가거늘 호연이 선녀인가 하고 보매 보통 여자와 같은 모습이더라. 상제님께서 종종 형렬, 복남, 호연과 함께 말을 타고 공사를 보러 가시는데 그때마다 말은 항상 세 필을 준비하게 하시어 한 필은 상제님께서 타시고 한 필은 형렬이 타게 하시며 나머지 한 필은 복남과 호연이 함께 타게 하시니라. 때로는 복남과 호연이 서로 다투고 타려 하지 않으면 상제님께서 아예 데려가지 않으련다 하시며 크게 꾸중하시니 어쩔 수 없이 함께 말에 올라 호연이 복남의 허리를 끌어안고 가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복남을 데리고 어디를 가시다가 물으시기를 네가 나하고 씨름을 해서 이기겠느냐 하시니 복남이 정색을 하며 아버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나하고 씨름 한판 하자 하시거늘 복남이 황송하여 머뭇거림에 재차 명하시는지라. 복남이 하는 수 없이 상제님의 골마리를 잡고 씨름을 하다가 어찌하다 보니 상제님을 이겨버리니라. 상제님께서 한 판 더 하자 하심에 다시 허리춤을 잡고 씨름을 하니 이번에도 복남이 이기거늘 상제님께서 또 다시 한판 하자 하시는지라. 복남이 내심 아버지 체면도 잊고 하니 이번에는 져드려야겠다 하고 다시 붙으니라. 복남이 처음에는 힘을 쓰지 않다가 막상 아슬아슬한 상황이 닥치자 문득 에라 모르겠다, 이번에도 내가 이겨야지 하는 생각이 드는지라 순간 기를 쓰고 상제님을 바닥에 눕혀버리니라.